안녕하세요. 아, 오늘의 책은 행운을 부르는 마법의 말의 비밀입니다. 이 책의 지은이는 어, 스물여섯 살 때 떠난 이스라엘 여행에서 어, 어떤 할머니와의 만남을 계기로 자신의 인생이 극적으로 바뀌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의 경험담을 실은 강연록을 가지고 어, 강연을 다니면서 또 이 책도 같이 펴내게 됐습니다. 책의 내용은 어, 바로 우리가 평상시에 망설이며 쉽게 할 수 없었던 그런 말들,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이 좋습니다. 덕분입니다. 등등 이런 말들이 바로 행운을 부르는 마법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누구든 이 말만 하면 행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린 자신이 말하는 대로 그런 인생을 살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합니다. 나쁜 일이 있어도 고맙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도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을 항시 쓰는 것입니다. 할머니 집에서 보낸 첫날 밤, 할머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운명은 실제로 존재한단다. 우리 인생은 처음부터 다 정해져 있어. 저는 운명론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맞장구만 쳤습니다. 어, 그럴 수도 있겠죠. 나는 유대인이지만 환생을 믿어. 전생과 내생은 있다고 생각해. 네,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운이 좋다, 나쁘다 할 때 운 역시 실제로 존재한단다. 아, 예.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행운은 손쉽게 얻을 수 있어. 아, 네? 어떻게요?
행운을 부르는 마법의 말이 있단다. 이 말만 하면 누구든지 행운을 잡을 수 있지. 아, 그래요? 아, 그게 뭔데요? 어려운 말이에요? 음, 아주 간단하고 쉬운 말이야. 뭔데요? 가르쳐 주세요. 음, 좋아. 누구나 흔히 사용하는 말이지. 두 가지가 있단다. 하나는 고맙습니다 이고 다른 하나는 감사합니다 이야. 쉽지? 에이, 그냥 평범한 말인데요. 그런데 어떻게 구분하죠? 음, 언제든지 어, 자유롭게 사용해도 되지만 음, 상황에 맞게 구분해서 사용한다면 더 효과적이지. 가령 고맙습니다 하는 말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 늦잠을 잤다면 아, 학교에 늦겠다 혹은 회사에 지각하겠다라고 생각할 때 짜증이 나잖아? 그럴 때 짜증이 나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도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그리고 만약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해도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이를 악물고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왜냐하면 나쁜 일이 생기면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또다시 나쁜 일이 생기게 마련이지. 불행은 항상 겹쳐서 일어나는 법이니까. 하지만 그럴 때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면 불행의 사슬이 끊어진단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일이 일어나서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불운이 닥쳐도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게 상황이 바뀌는 거야. 아, 그렇고 말고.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 말은 바로 마법의 말이라고 할 수 있단다. 저는 얼마 전에 할머니가 한 말들을 떠올리며 종이 위에 아리가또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한자로 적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리가또는 한자로 어려움이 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려움이 있을 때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구나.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절묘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는 한자를 전혀 모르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 손꼽아 기다리던 운동회가 내일 열린다고 할 때 날씨가 화창하기를 기도했는데 정말 날씨가 좋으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아, 또 이 말도 매우 유용하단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내일 날이 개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일주일 후에 저는 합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미래를 상상하면서 말하면 정말 이루어진단다. 아무런 의심도 불안도 걱정도 하지 말고 진심으로 네가 그렇게 믿는다면 말이야. 이스라엘 할머니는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단다. 이 말을 하면 운이 달아나지. 그래요? 아, 그게 뭔데요? 음, 어, 지저분한 말, 제기랄, 대절아, 짜증나, 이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은 자기가 내뱉은 말 그대로의 인생을 살게 된단다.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말만 써야 돼. 그러고 보니 저는 학창시절에 할머니가 말한 지저분한 말만 썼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인간관계가 나빴고 사소한 일로 괴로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할머니의 말에 뜨끔했습니다. 아, 그리고 절대로 남의 흉을 봐서도 안 돼. 절대로. 방에 혼자 있을 때조차도 남의 흉을 봐서는 안 돼.
또 화를 내도 운은 달아난단다. 화를 내면 낼수록 애써 쌓은 운이 하나 둘씩 사라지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은 사용하면 안 돼. 알았지? 모든 말에는 혼이 깃들어 있단다. 정말이야. 그러니까 깨끗한 말만 사용해야 돼. 할머니의 말은 결코 허무맹랑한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도덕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용하는 언어에 항상 신경을 써야 하고 본인이 내뱉은 말 그대로의 인생을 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지도자들이 언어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겠지만 저는 사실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그것도 타국에서 말이죠. 어쨌든 할머니의 말은 전부 저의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고맙습니다와 감사합니다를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빨리 좋은 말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난 운이 좋아. 운이 좋아. 운이 따라와. 난 정말 운이 좋아. 할머니의 가르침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운이 좋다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면 실제로 운이 좋아진다는 말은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했던 말입니다. 운이 따른다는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행운을 끌어당기는 말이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스스로 운이 좋다 이런 말을 하면 반드시 운이 따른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운이 없다는 말을 하는 순간에는 운을 전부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운이 없다, 운이 나쁘다 이런 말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라고 말을 하면 반드시 운이 따르지만 우리는 가끔씩 진퇴양난 상태에 빠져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느 쪽이 더 이익인가를 따지기 전에 즐거운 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즉, 본인이 즐길 수 있는 쪽을 선택한다면 장기적으로 볼 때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운이 따른다, 운이 좋다는 말도 의식적으로 반복하게 됐습니다. 누구에게 말하냐고요? 그 말을 기꺼이 들어주는 자기 자신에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입버릇처럼 말하게 됐습니다. 그 말들이 습관처럼 나온다면 일단은 성공한 것입니다. 저는 실제로 제가 어렸을 적부터 꿈꿔왔던 사장이 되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강한 의식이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 현실화된 것을 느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어쩌면 운이 좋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마법의 말들이 이런 대단한 사건들을 실현시켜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는 항상 즐거운 쪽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사장직보다 현재 제가 모든 열정을 쏟고 있는 지금의 일을 선택하는 쪽이 더 즐거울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즐겁다고 느끼는 쪽을 항상 선택할 뿐입니다. 지금 행복하니? 아, 네. 아, 그, 그, 글쎄요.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글쎄요. 어떻게 해야 하죠? 그건 바로 화를 내지 않는 것이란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스라엘 할머니와 나눈 대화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바로 화를 내면 안 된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가슴에 와 닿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화를 낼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내지 않아도 돼. 이 세상에 바람직한 분노가 있을까? 그리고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항상 화를 내고 있으면 운은 달아난단다. 화를 내면 낼수록 어렵게 쌓아 올린 운과 행운이 서서히 무너지고 말지. 온화한 표현이었지만 다혈질이었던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 하지만 비방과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억울한 사건에 휘말리면 누구나 강한 분노를 느끼잖아요. 상대방에게 불만을 토로하고 싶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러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럴 땐 마법의 말을 쓰렴. 화가 나면 본인에게 즉시 고맙습니다 하고 말하렴. 그러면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분노의 말도 사라질 거야. 그리고 잠시 시간을 두고 다른 말을 부드럽게 전하렴. 이것으로 충분하단다. 아, 그렇구나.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면 고맙습니다를 말하면 되는구나. 우선 이렇게 생각해야 하는구나. 그리고 잠시 시간을 두는 것이 중요하구나. 가볍게 심호흡을 해볼까? 다혈질이었던 저에게 가장 적절한 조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귀국한 저는 마법의 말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직으로 손등과 옷깃에 고맙습니다와 감사합니다를 써놓기 시작했습니다. 종이에도 적어서 방안 곳곳에 붙였습니다. 습관이 될 때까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화가 날 때는 고맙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합니다를 가능한 한 진심을 담아서 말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의식적으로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즉각 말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의식해서 실천한 결과 마침내 습관이 됐을 때는 분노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마치 감사의 말에 반비례하듯 분노의 말이 줄었습니다.
어느새 저를 이해해주는 동료가 주위에 늘었습니다. 적이었던 사람이 어느샌가 내 편이 되어 있었습니다. 부모님과의 갈등도 사라졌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미워하던 사람과 마음을 터놓고 술잔을 주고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즐겁게 농담을 하면서 큰 소리로 웃고 떠들었습니다. 화를 내면 행복의 감각은 무뎌지게 마련입니다. 이처럼 당연한 사실을 마법의 말을 실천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일깨워준 이스라엘 할머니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법. 원한이나 분노를 느낀다고 해서 그것을 곧바로 상대방에게 전하지 말고 하룻밤 정도 묵혀두는 게 좋습니다. 하룻밤 정도 묵혀두면 감정이 조금 가라앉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래, 그때 말을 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화가 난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이런저런 말을 마구 쏟아내도 좋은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증오해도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상처를 받을 뿐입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면 자기 몸 안에 독소가 퍼집니다. 정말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화를 내고 있는 사람이 내뱉은 공기와 숨소리를 병이나 종이봉지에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건강한 파리를 한 마리 넣었더니 점점 그 파리의 힘이 빠지더니 결국에는 죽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생명력이 강한 파리가 곧장 죽어버릴 만큼 화를 내고 있는 사람의 숨소리나 타액에는 맹독이 들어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항상 화를 내고 있는 사람 곁에 가면 왠지 컨디션이 나빠집니다. 아마도 독소가 침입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런 사람 곁에는 될 수 있으면 가까이 가고 싶지도 않고 어쩔 수 없는 경우에도 이 미터 이상 떨어져 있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이 그런 독을 내뿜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행복해지는 비결. 누군가가 내게 선의를 베푼다면 절대로 잊지 말도록 하세요. 누군가가 내게 나쁜 짓을 한다면 그것은 잊어버리도록 하세요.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한 번이라도 사랑을 받은 적이 있다면 절대로 잊지 말도록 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영원한 보물입니다. 누군가를 한 번이라도 사랑한 적이 있다면 그것은 잊어버리도록 하세요. 그것은 그에게 준 선물입니다. 그 사랑은 이미 그의 것이지 당신 것이 아닙니다. 유형이든 무형이든 받은 것에 감사하고 내가 준 것은 깨끗이 내려놓을 것. 그것이 바로 행복해지는 비결이에요.